자, 다음은 지표의 변화. 삼 학년 이 학기의 지표의 변화 보겠습니다. 그 땅이라는 것이 뭐, 어, 그죠? 땅이라는 것이 이제 여러 가지 산도 있겠고, 뭐 들도 있겠고 이런 게 있는데, 일단 이제 변화한다 이런 의미에서 이제 보면은 뭐가 들어가냐면 일단 풍화작용, 풍화, 풍화작용. 어, 이 얘기는 뭐냐면은 어, 돌 같은 이제 암석, 암반 이런 것들이 작은 뭐 뭐랄까요, 모래가 된다 그럴까요? 대체로 이제 이런 거가 되는 거죠, 이제. 그래서 이제 이렇게 풍화, 잘게 예, 나눠진다. 암석 또는 암반 이런 것들이 깨지는 거죠, 이게. 예, 깨지는 거죠. 깨져서 이제 뭐 모래 같은 거 이런 것이 이제 되는 거죠. 이런 걸 풍화작용이다, 이렇게 되죠. 풍화작용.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기계적 풍화, 풍화 이렇게 되는 거죠. 기계적이라는 거는 기계적으로 뭐 나무 뿌리 또는 이런 데 이제 물이 스며들었다가 얼어가지고 물이 얼음이 되면서 깨지는 이런 이제 그 돌도 있죠, 이제. 네, 돌도 있고, 그 다음에 나무 뿌리에 의해서 깨어지기도 하고, 또 없나요? 어, 물, 얼음이. 네, 그렇게 되면 이제 깨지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압력의 변화. 땅 속에 꽉 눌려있던 돌이 위에 게 이제 이렇게 뭐랄까 침식이 되면서 드러나잖아요. 그러면은 압력이 낮아짐으로써 이제 또 깨지기도 한다는 거죠. 음, 압력 변화. 그다음에 화학적 풍화는 뭐냐면 석회암. 석회암이 녹는 거. 그죠? 그 어떻게 녹느냐면 석회암이 공기 중에 있는 씨오투가 물에 녹아서 뭐가 될까요? 탄산이 되겠죠. 탄산. 이게 약산이지만 이거 산이란 말이죠. 탄산. 산에 의해서 석회암 씨에이씨오쓰리 탄산칼슘 이게 녹는 거죠. 탄산에 의해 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녹는 거, 이게 녹는 상태.
요것이 잘게 이제 일단 뭐 이온 상태로 이제 되는 그런 거기 때문에 뭐 이제 녹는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음, 그럼 잘게 부서지는 거죠. 이제 그게 풍화작용이라는 거죠. 이제 잘게 부서지는 거. 그 암석이 잘게 부서지는 거. 그거를 이제 풍화작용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침식작용이라는 게 있죠. 침식작용. 요거는 뭔가 깎여 내려가는 거. 깎여 내려가는 거. 그러니까는 이제 뭐 흐르는 물에 의해서 이렇게 산 계곡에서, 그죠? 산 계곡이 파이면서 이렇게 물이 막 흘러가면서 깎여 내려가는 거, 이런 거. 또 바닷가, 해수, 해수, 바닷가 파도에 의해서 뭐 이렇게 절벽이 생기기도 하고요, 그죠? 절벽이 생기는 거, 이런 거 이제 깎여서 내려가는 거 있죠? 그런 거를 이제 깎여서 가는 거, 침식작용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지표가 변화하는 거 보면은 이제 풍화되고 침식이 되면서 또 뭐가 될까요? 퇴적이 되겠죠. 쌓인다는 거죠. 퇴적. 그래서 퇴적이 되는 것은 이제 강하구, 강이 이제 쭉 흘러와서 어디로 가요? 또 이제 바다로 흘러 들어갈 때, 그때 이제 쌓이게 되죠, 이제. 그게 이제 부산 낙동강 그쪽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예, 쌓인다는 거죠. 이제 이렇게. 예, 모래가, 갯벌, 이런 게 이제 쌓이는 거. 그런 게 이제, 예, 강하구, 하고, 강이 이제 바다와 만나는데 거기서 이제 퇴적이 되기도 하고, 또 계곡, 산의 계곡, 그것이 들로 이제, 들에 와서 이제 끝날 때, 들, 산이 있고, 그죠? 산이 있고 여기 들이다. 그러면은 여기 조금 이제 이쪽으로 이제 뭐랄까, 물이 흘러내려온 거죠. 흘러내려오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쌓이는 거. 이런 또 퇴적도 있죠. 이쪽은 산이고 여기 들이고 이럴 때. 이럴 때도 쌓이고. 또 강하고 바다가 만날 때도 쌓이고. 이런 거죠. 퇴적작용. 그러니까 지표가 변화한다라는 이제 그런 것을 이제, 어, 삼 학년 이 학기에서 이제 지금 다루고 있는 건데, 여기서 이제 지표의 변화 이거 하면서 이제 뭘 얘기를 하냐면 흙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흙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이런 게 이제 나오거든요. 그럼 아까 저 풍화작용에서 모래가 생긴다고 했는데, 그 모래, 모래가 이제 더 이제 잘게 이제 그 더 이제 고운 이제 더 곱게 나눠질 수 있죠. 이제 거기에다가 뭐가 더 들어가느냐 하면은 모래가 이제 그런, 예, 이거 이제 무기물이죠. 무기물, 무기물질.
여기에다가 유기물이 또 들어간다는 거죠. 흙이라는 거는, 네, 흙이라는 건 유기물. 유기물이라는 거는 이제 동식물의 뭘까요? 아, 동식물이 죽은 거. 그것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부식이 되죠. 썩는다는 얘기죠. 그 부식은 이제 뭐에 의해서 부식이 되겠어요? 곰팡이나 세균 이런 거에 의해서 이제 부식이 되는 이런 거, 그런 거가 이제 유기물 부식되기 전 단계라고 할까요? 그렇게 되겠죠. 부식이 돼서 완전히 이제 무기물로 이제 변한다고 그러는 거 있었죠. 그죠? 그런 건데 이제 일단은 부식되기 전 단계 동식물의 유해라고 할까요? 시체, 유해, 네, 네, 죽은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유기물이 되겠죠. 그다음에 이제 모래는 아까 저기 돌이 이제 암석이 이제 이렇게 이제 풍화된 거 그걸 말하는 거고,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뭐 물이라든지 또 공기 그게 이제 같이 섞여 있다. 이게 흙이라는 거죠. 그래서 흙을 갖다가 음, 비커 이제 그릇에다 담아놓고 흙을 담아놓고 여기다 물을 한번 부어보세요. 그러면 여기에서 뽀글뽀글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죠. 이게 바로 이 흙 속에 있는 공기가 이제 물로 채워지면서 올라가는 이제 그런 거죠. 그런 걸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흙이라는 거. 그 흙을 갖다 우리가 비교를 해보는데, 화단흙. 화단에 이제 그 뭐예요? 거름도 있고 이제 이렇게 식물이 잘 자라게 만드는 그런 흙이 있잖아요. 화단 흙하고 운동장 흙, 요거를 서로 이제 비교해보는, 비교하는 거죠, 이제. 하얀 종이에다 또는 뭐 그릇에다 놓고 그냥 놓고 한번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헤쳐보는 거죠, 이제. 놓고, 흙 놓고 어떻게 생겼나 이제 이렇게 한번 헤집어 보고, 네, 헤집어 보고, 어, 또 뭐 물 빠짐, 물 빠짐 정도 그걸 또 비교할 수도 있죠. 물 빠짐. 운동장 흙, 화단 흙. 어떤 데에서 물이 더 잘 빠질까? 그 장치는 뭐 이렇게 뭐 어려운 장치는 아니죠. 이렇게 길쭉한 통. 뭐 우유팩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유팩. 거기에다가 헝겊, 헝겊으로 이렇게 싸주는 거죠. 빠져나가지 않게 입자가, 네, 빠져나가지 않게 해놓고 여기에 흙을 똑같은 양을 넣고 물을 똑같이 부어주는 거죠. 여기다 흙, 요거는 물. 이렇게 해놓고 여기 이제 그 그릇을 또 받쳐줘야 되겠죠. 물 빠지는 거, 물이 빠져나가는 정도. 하나는 화단으로, 하나는 운동장으로 이렇게 이제 해놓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실험도 이제 삼 학년 이 학기 거기 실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수대 실험이라고 아마 한 학생들도 이제 초등학교 때, 어, 한 경우도 있겠는데, 이렇게 이제 이렇게 받쳐놓는 거죠. 이렇게 큰 철판으로 이렇게 돼 있죠, 왜? 그죠? 한 뭐 이만하게 이제 돼가지고 이렇게 여기 이제 나눠져 있죠. 그 여기다가 이제 흙을 채우는 거죠. 그러니까 모형의 하나의 이제 예, 지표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물을 넣고 흘려보내는 거죠. 그러면서 어떻게 이제 침식돼 가느냐, 또 어떻게 퇴적되느냐 이런 걸 볼 수 있죠. 침식과 퇴적. 예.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뭐 식물을 심을 수도 있고, 또 각도를 조절하면서 이제 가파를 때 더 많이 깎이느냐, 깎여나가느냐, 아니면 이렇게 비스듬하게 됐을 때, 아니면 좀 가파르게 됐을 때 어느 때 더 흙이 잘 이제 씻겨서 침식돼 가는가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또 식물을 심은 거와 안 심은 거 어느 쪽이 또, 예, 더 흙이 더 침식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것도 이제 비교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실험 장치죠. 이걸 이제 유수대, 흐르는 물을 가지고 실험한다 그래서 유수대 이런 이제 실험 장, 그런 장비도 있죠. 이제 큰 거. 그리고 이건 좀 무겁기 때문에 운반하고 할 때 조심해야 돼요. 이제 초등학생들 운반할 때는 조심해야 된다. 이제 이런 거. 그래서 이렇게 침, 침식, 침식 얘기, 이제 퇴적 얘기했죠. 근데 이제 여기서 흘러내려가는 이 자체, 침식, 깎이는 거, 깎여서 가는 거를 침식. 그 다음에 이 사이에 이제 운반이라는 이제 하나의 그 또 뭐야, 지구과학적 또는 뭐 지질학적인 어떤 그런 용어가 있죠. 그죠? 운반. 운반하는 거죠. 이제 침식하고 운반하는 거. 근데 이 운반하는 것이 이제 유수일 때도 있지만 해수, 아까 유수, 해수 있었죠? 예. 어떤 경우에는 뭐야, 빙하, 빙하의 경우도 또 침식도 하고 운반도 하고 이런 게 있죠. 그죠?
그리고 이제 퇴적은 아까 이제 쌓인다, 이제 이런 얘기 있었고요. 예. 그래서 이제 강을 갖다가 우리가 잘 살펴보면은 강, 강, 이제 낙동강이다 그러면 강이 있잖아요, 그죠? 경상북도 거기서 이렇게 쭉 가는 경상남도에서 이제 저쪽으로, 예, 남해 쪽으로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러면 그 강이라는 것의 그 전체적인 이제 모양을 보면은 처음에는 어때요? 강폭이 좁죠. 좁다가 나중에 가서는 바닷가에 가서는 넓어지는 거죠, 이제. 그리고 뭐, 그죠? 네, 그렇게 되는 거죠, 이게. 우리 여기 이제 미호천이라고 학교에 있잖아요. 거기 옆에. 그럼 그 미호천이 금강줄기죠, 금강. 그래서 쭉 가다 보면은 이제 그게 이제 군산까지 가는 거죠, 이제. 쭉 해서 이제 세종시 있는데 거기로 지나서 군산까지 가는데 그 폭이 이제 점점 넓어지는 거죠, 강폭이. 그죠? 강폭이 넓어지는 이런 걸 볼 수 있죠. 이제 그런 강 주변의 모습, 예, 그런 거. 또 바닷가 주변의 모습. 바닷가 주변의 모습, 바다 파도에 의해서 이제 씻기는 그런 이제 모습을 우리가 이제 볼 수 있죠. 예. 씻긴다, 씻긴다, 응, 깎인다, 깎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흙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시설물을 우리가 쓸 수 있느냐, 이제 이런 것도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데, 흙을 보존한다. 흙이 이제 자꾸 이렇게 침식되는 거, 그거를 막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어떤 시설물을 만들 수 있느냐, 이런 이제 그런 것도 있, 있다는 거죠, 이제. 그래서 그런 거를 학생들한테 한번 만들어 보라. 이제 그 스팀이라는 그 우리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만드는데 수수깡이나 이런 거 가지고 이제 만들어서 만들어 보라 이렇게 하면 학생들이 이제 어떻게 만들까 이렇게 삼 학년짜리들이, 삼 학년 학생들이 이제 이렇게, 예, 생각을 하는 거죠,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발표도 하고 하는 이제 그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음, 일단은 이제 토양을 보존한다 했을 적에는 뭐예요? 흙겨가는 걸 방, 방지하기 위해서는 식물 심기, 그죠? 식물의 뿌리로서 흙이 이제 뿌리가 흙을 이렇게 잡고 있다는 거죠, 이제. 네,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나요? 음, 아, 또 이제 흙이 어, 보존한다 그랬으니까 이제 여기서 오염되는 걸 방지한다는 거죠. 오염되지 않도록. 그래서 오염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오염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는 그런 거.
그러면서 이제 흙의 이제 과학 이야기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거기서 보면 이제 화성, 어, 수금지와 목토 그 화성 있잖아요, 여기 화성 지구 다음에 있는 태양계에서 이제 지구 다음에 있는 이제 그건데, 예, 행성이죠, 그죠? 그 화, 예, 화성의 흙을 우리가 왜 가지고 왔잖아요, 그죠? 흙이 어떠냐, 이제 흙의 성분이 어떠냐, 뭐 이런 거 보는 거죠. 이제. 흙이 어떤, 에, 어떤 물질로 되어 있느냐 이런 거. 그래서 이제 뭐 어떤 그런 흔적들이 있다는 거죠. 뭐 뭐가 흘러간 흔적, 침식된 흔적. 그러니까 옛날에 좀 약간 그런 것도 있었나 봐요, 이제. 근데 하여튼 여기서 이제 화성의 흙을 가지고 와서 연구하는 그런 이제 예, 과학자 이런 거를 학생들한테 이제 소개하는 그런 내용도 있다 이런 거죠. 네, 이상입니다. 어, 지표의 변화, 그죠? 지표 이상, 아, 그죠? 음, 풍화되고 침식되고 운반되고 퇴적되고 어떤 지표의 변화 이런 거 나온 거죠.